파란색. 자, 별이.
보라색.
야! 오!
파란.
노란색.
응.
어?
<laughs>
자, 다시 한번. 이야! 별이가.
응. 응. 야.
오! 이야!
응, 응, 응.
별이 잘한다.
아빠 이건 바꿔. 아빠.
어?
아빠 이건 바꿔.
이렇게? 알겠어. <laughs> 자.
응.
어?
아!
다시 한번. 할 수 있어, 별이.
응. 아!
이야!
엄마!
파란색! 이야!
아빠 보라색으로 바꿔.
보라색. 간다. 보라색. 이야! 다시. 간다. 이야! 보라색!
우와!
보라색! <laughs> 신나? 별이? 이야! <laughs> 이야!
응. 아!
이야!
야, 이거 있다.
우와! 별이가 했다.